근데 이거 바로 명치 바로 밑에 꽉 뭉친 것 같은 느낌 날 때잖아요.
그쵸? 그쵸. 그 이제 급체라고 하면서, 네.
맞죠? 급체라고 하죠. 어.
위장 역시 근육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먹었는데 뭔가 순간적으로 이게 경련을 일으킬 만한 그런 상황이 잇따라서 생긴 걸 너무 스트레스가 과도해서 소화 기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음식물을 많이 먹었을 때 이게 소화가 충분히 되지, 되지 않고, 그쵸.
음... 않고 거기서 이제 스파즘이 일어나기 시작. 그러면 그 혼자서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소화가 잘 안 될 때 치료할 때 그냥 이렇게 massage 해주던가 이럴 때요.
네. 네. 어, 이런 자리 이렇게 눌러주는 거 있거든.
만져주는 자리, 공손 내관자리요?
어.
그거 어딘가요? 그거.
팔뚝 여기 있잖아.
네.
이렇게 네 사인펜.
그 사인펜 한번 쓸까요? 사인펜?
사인펜을 잠깐 쓰죠.
사인펜.
일단 어, 지워줍니다.
지워지는 거죠? <laughs> 네.
이렇게 팔 그 주관절의 라인이랑 손, 손의 손목 라인이랑 이렇게 중간을 딱 잡아요.
네. 네.
이 정도 되겠죠?
네.
그 다음에 여기서 또 반을 잡죠.
네.
세 등분 나누는 거죠.
삼분의 이.
균등하게 한 요 정도.
네. 네.
두 번째 거예요.
그렇게. 그래서 이렇게. 네.
네.
오케이. 번째 거. 네.
두 번째 거.
두 번째 거.
네.
다리 쪽에 있는 혈자리는 공손에, <laughs> 공손.
네. 공손, 공손, 공손. 어, 맞아. 공손의 공손이에요.
<laughs> 공손. 어.
어, 공손, 첫 번째 발가락에 metatarsal bone이죠. 거기서 이제 epicondyle이 앞쪽에 하나 있고, distal 하나 있고, 그다음에 proximal에 있어요.
네네.
condyle 아래에 있습니다. 이렇게. 이게 발뼈라면, 이 발뼈가 딱 끝나는, 여기, 딱 끝나는 자리 모서리 이렇게 존재하고 있어요.
음. 에피콘.
여기가 좀 뼈의 그 하단부요.
네.
그릴 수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. 여기 끝나면 여기 epicondyle 하나 있고, 그러니까 뭐, 이 가장 이렇게 잘 만져지는 그 첫 번째 발가락의 발뼈 쭉 타고 내려가서 쏙 들어가는 곳이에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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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네.
거기와 이 내관이랑 혈자리를 동시에 눌러주면 더 효과적이에요.
동시에 눌러야 돼요?
이렇게 누른 다음에 두 번째 거 이렇게 같이 눌러주는 거예요.
어우, 근데 발바닥 부분 되게 아픈데요, 지금?
네, 꽤, 꽤 예민하고, 네, 좀 감각이 있어요.
네. 네네네네네네.
그 여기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.
어.
손이랑 내관이랑 혈자리가 한 세트로 보통 이제 침을 놔요. 소화가 안 돼.
아, 급체했었을 때.
급체를 했을 때. 네, 보통 이 두 개를 합쳐서 저희가 충맥이라는 어, 그 경락을 열어준다. 근데 충맥이라는 거는 그 몸의 한가운데로 지나가는, 네, 그 경락인데 가운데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.
음.
네.
오, 여기를 이렇게 또 이렇게 누르면서.
네, 위장이 꽉 막혀 있으니까 위장은 이제 몸통의 중심에 있잖아요.
그럼 한의학자 봤을 때 그 정중 라인에 있는 어떤 흐름의 정체를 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. 그럼 막 제가 만약에 속이 조금 안 좋다 그러면 여기 막 이렇게 누르고 있어도 괜찮은 거, 발은 못하고?
그쵸, 여기, 그렇죠. 여기를 누르고 발도 그냥 쓰시면 됩니다.
하는 거예요?
동시에 안 눌러도 돼요.
<laughs> 아, 네.
동시에 누르면 더 좋지만 뭐 따로 누르셔도 됩니다. 따로 누르셔도 되고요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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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네.
음, 뭐 남자는 왼쪽, 여자는 오른쪽 이런, 그쵸.
아, 이, 다 몸, 발도 그렇고.
그 한의학적으로는 남자 여우라는 이런 특별한 그 치료 원칙이 있어요. 그냥 가장 많이 알려진 혈자리는 중완과
음, 중완? 그건 또 어디 있는 건가요?
족삼리. 어, 족삼리를 잡는, 아주 쉽게 잡는 방법이 또 있어요.
어떻게 봐요?
티, 티비아라는 이 뼈를 쭉 따라가다 보면 tibia epicondyle 정도 높이에서 앞쪽도 역시 돌출된 부위가 있어요.
Tibial fibula.
딱 손가락 끝나요.
네.
이렇게 끝나죠. 이 딱 끝나는 위치에서 이 뼈에서 손가락 하나를 대고 이 건너에 있는 자리예요. 그래서 한 마디 바깥쪽으로 있는 게 족삼리죠. 이렇게.
그게 뭐죠? Tibial tuberosity라 그러나요? 큰 부분 말하는 거잖아요. 진짜 아픈데요?
어, depression이 있어.
근데, 근데 여기가, 여기 누르면은 왜 종아리 살도 빠진다는.
눌러주는 거. 음.
그러니까 부종, 하체 부종 빠진 자리 아니에요?
종아리 뭐,
족삼리가?
하체 부종은 사실은 승산이라고 이 종아리 뒤쪽에 방광경에 놓여있는 혈자리가 특히 잘 빠지는 곳이 있어요, 따로.
응. 어, 그래요?
네.
난 이게 더 궁금한데? 하체 부종, 종아리 빼는.
갑자기, 갑자기 자리 여기 있어. 이렇게 지금 무릎 접히는 구획에서 발목 접히는 구획을 딱 나눠.
네. 네.
그 다음에 가운데 딱 만나는 구획에서 가운데요.
어, 여긴 거긴데?
어.
Soleus?
어, soleus의 그, soleus가 tendon을 바뀌는 부위야.
Tendon을 문. Gastrocnemius랑 거기에 딱 tendon과 이렇게 만나는.
그렇지. Gastrocnemius 가운데 crease 가운데 만나는 이 depression이지.
네네네네네네. 어.
거길 누르는 거야.
어.
여기는 승산이라는 혈자리야.
승산이라고 하는데요. 어. 중완.
중완이라는 혈자리는 이 갈비뼈가 만나는 명치 아래 어, 배꼽을 기준으로 잡고 딱 가운데
네. 음. 네. 음. 거기를 그냥 꾹.
거기를 그냥 꾹 눌렀다가요.
네.
그냥 떼면 돼요.
아, 손가락으로.
네, 그러니까 허혈성 압박을 시켜주는 거예요.
엄지손가락으로 쭉 눌러. 어, 근데 내가, 제가 속 안 좋을 때 저 맨날 이렇게 누르고 있거든요.
어, 그렇게 하시면 돼요.
아, 괜찮은 거예요?
허혈성 통, 그러니까 혈액을 잠깐 뺐다가 딱 떼는 순간 다시 새 혈액이 유입되면서 갑작스럽게 일어난 근경련을 조금 완화할 수 있겠죠.
딱 빼는 어. 그러면 오늘 중요한 게, 어, 여기, 얘가 내관이에요?
내관, 내관이란 자리, 예, 그 다음에 공손이라고 발에 있는, 그쵸?
내관, 그 다음에 공손, 공손이라고 하는 발에 있는 중완, 중안이라 그래요?
그 다음에 이제 중완이라고, 예, 위장의 모혈이라 그래요. 중완이요.
중완.
네, 중완.
사람 이름 같네요, 중완이.
아, 그래. <laughs> 네.
<laughs> 중완.
네, 중완이라고, 이제, 어, 이 갈비뼈가 만난 명치에서부터 배꼽을, 어, 한 길이로 잡으면 절반 위치에 있어요.
네. 음.
어, 그 다음에 뭐, 족삼리란 혈자리.
족삼리. 맞아요. 네, 혈자리는 총 네 개를 알려주셨네요.
네, 그게 가장 이제 저희가 자주 쓰는,
네 가지의 혈자리를 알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,
다음에 하부 쪽으로 그러면은, 어, 속이 안 좋을 때 근데 하복부가 아프다 한 거는 또 다른 혈자리들도 있겠죠?
그쵸. 뭐, 그쵸.
그거도 다음 비디오에서 찾아뵙겠습니다.
그쵸. 네. <laughs> 안녕.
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세요.